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의고수 찰리입니다. 6월 9일 월요일 기준으로 코나아이 주가 분석을 좀 시작할 텐데요. 오늘 또 한번 급등이 나와주면서 신고가를 갱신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기존 보유 중이신 주주분들한테 매도는 절대 금지라고 말씀드렸고, 주주분들께서 코나아이 영상 보시고 정말 많은 문의를 주셨는데 문의 내용 중에 신규 진입으로 고민이신 분들이 엄청 많으셨어요. 저는 당연히 진입 꼭 하시라고 신호 드렸고요. 현재 1차 수익으로 원금 회수와 추가 수익을 내드리면서 2차 수익 신호 정보방에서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주가 방향성이 어디로 갈지, 그리고 이 기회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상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중요한 영상인 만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나아이의 이 상승 흐름은 단순적으로 오르는 게 아닙니다. 이건 세력들이 주도하고 움직이는 계획된 급등이에요. 주주분들께서도 확인해 보셨겠지만 한국거래소에서 코나아이 종목을 6월 9일 하루 동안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을 했죠. 이유는 6월 5일 종가가 전일보다 60% 상승 때문인 거죠. 현재는 전일 대비 오전장에 86,000원을 도달하면서 20%대를 기록했고, 현재는 3%대를 보이면서 73,000원 라인에 횡보하면서 윗꼬리가 달렸죠. 거래량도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눈에 띄게 증가했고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현재 코나아이가 투자주의로 지정이 된 상태에서도 불구하고 세력들이 강하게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겁니다. 이 뜻이 뭐냐면 지역화폐 모멘텀이 엄청 강하다라는 거예요. 이제 주가가 고점인가 싶어 개인들은 매도가 나오고 있는 반면에 외인과 기관은 반대로 물량을 쓸어 담고 있죠. 여기서 중요한 건 개인분들은 이제 주가가 고점이고 종목도 주의경고 나온 시점에 여러 생각을 가지시고 불안해하셔서 매도를 계속 할 거란 말이죠. 하지만 반대로 세력들은 이런 개인들의 매도 심리를 역이용해서 더 싼 가격의 물량을 매집할 거란 거예요. 일단 코나아이가 이렇게 관심받고 급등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코나아이 1분기 영업이익이 125억으로 전년비에 240%나 증가한 실적이죠. 현재 코나아이는 이재명 관련 정책주로서 이재명 대통령의 지역화폐 확대 정책 기대감으로 주가가 급등한 모습을 보인 거죠. 하지만 코나아이는 단순히 정책주로만 평가할 수는 없어요. 이재명 정책으로 코나아이 주가가 변동성이 심할 거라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재명 정책이 없어도 코나아이 실적은 매우 탄탄하고 매출과 영업이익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코나아이는 지역화폐 외에도 스마트카드나 IC칩, 블록체인 등 다양한 핀테크 기술을 보유한 기업이고 1998년 코나아이 설립 이후 교통카드 시스템 개발로 시작해서 이제는 글로벌 시장에서도 주목받는 기술력을 자랑하고 있죠. 코나아이는 정책주라는 타이틀을 넘어서 자체 기술력과 안정적인 수익 구조로 엄청나게 상승 중인 탄탄한 기업입니다. 이 정책 모멘텀은 그냥 코나아이가 성장하고 있는 데 있어 보너스일 뿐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이 되고 지역화폐 정책이 주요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죠. 2차 추경 본격 논의, 25만원 지역화폐 검토. 저는 이런 부분들을 사실상 확정 단계로 보고 있는데 이 정책이 현실화된다면 엄청난 수혜를 받을 종목은 코나아이예요. 현재 코나아이는 지역화폐 시장에 있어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선두주자에 있고, 세력들도 현재 화폐로 인한 주가가 더 상승할 상황이 됐다라고 판단함으로써 강한 매수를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지금 현 시점에서 세력들이 강하게 매집을 하고 있고 앞으로의 엄청난 급등 모습을 더 보여줄 수 있지만 현재 투자주의 상태이기 때문에 변동성 항상 형성이 될 수 있다는 걸 인지를 하셔야 하고 관리가 중요합니다. 이 세력들이 주가를 의도적으로 흔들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수급과 흐름을 잘 파악하셔서 단기 눌림이 나올 경우 이게 진짜 조정인지 아니면 세력의 의도적인 가짜 흔들기인지 이 구별을 하는 게 중요해요. 월봉 차트를 한번 볼게요. 개인 주주분들은 사실상 이런 흐름을 보고 혼자 판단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전체적인 분석을 통해 종합적으로 봐야 돼요. 그래서 이런 구간은 주의를 하셔야 하고 이에 맞게 대응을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수익을 극대화하려면 익절 타이밍이 핵심이죠. 코나아이는 말씀드렸다시피 정책주를 떠나 기업 자체가 탄탄한 회사예요. 하지만 현재는 코나아이가 정책 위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상승이 아니라 파동을 반복하며 고점을 갱신할 가능성이 큽니다. 주주분들께서는 실시간 타점 기반의 대응 전략을 세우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냉철한 판단이 중요합니다. 그러니 단기적인 흔들림에 불안해하지 마시고 장기적인 관점에 접근을 하시되 매수 매도 전략을 잘 세우셔야 합니다. 주주분들께서는 혼자서 힘들게 매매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최적의 매매 타점과 최고의 매매 사인을 제공해드리고 있어서 주주분들께서는 쉽게 따라오시기 편하실 거예요. 실시간 모니터링으로 해당 정보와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없이 한번 받아가 보시면서 매매 대응에 최대한 도움이 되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기회에 주주분들께서는 타점 잘 잡으셔가지고 큰 수익 벌어가 보시기 바랄게요. 이 모든 정보들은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 입장 방법은 엄청 간단합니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이재명이나 찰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정보방 안내 빠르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주주분들께서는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혹시나 위 번호로 직접 누르면서 문자 전송이 힘드신 분들은 영상 아래 보시면 더보기 버튼이 있으실 겁니다. 더보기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면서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이 링크를 눌러주시게 되면 되고요. 이 링크를 눌러주시게 되면 자동적으로 문자 전송 화면으로 넘어가질 텐데요. 이렇게 메시지가 적혀 있고 문의 내용 적는 칸이 보이실 겁니다. 주주분들께서는 직접 시청하신 종목이나 아니면 개인적으로 어떤 종목이 물려있고 상담이 필요하신 종목이 있다면 편하게 적어서 발송 눌러주시면 빠르게 전략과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전 화면으로 보실게요. 밑에 더보기를 한 번 더 누르시게 되시면 아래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가 보이실 텐데 정보방 입장 링크를 누르시게 되시면 주식고수 찰리 구독자 무료 혜택 창이 하나 나오는데 여기 주주분 연락처와 성함 그리고 주주분께서 희망하시는 무료 혜택을 선택을 하시고 유튜브에서 시청해주셨던 종목명을 기재해 주시면 좀 더 편하게 상담이 가능하십니다. 이 모든 게 1분 내로 작성이 가능하시니까 많이들 오셔서 계좌회복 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시기 바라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